안녕하세요, 위 우회술하는 리트입니다. 오늘 수술한 지 110일째고요. 오늘 아침에 몸무게 잰 거는 86.7이 나왔습니다. 어제보다 0.6kg 빠졌는데 뭐 들쭉날쭉하네. 몸무게 막 쪘다가 빠졌다가 이렇네요. 이번 영상은 이제 지난번에 그 업로드했던 브이로그, 일주일치 브이로그 바로 다음날부터 시작하는 영상이고요. 오늘 주말이긴 한데 오늘도 한번 운동도 하고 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와이프가 어제 먹고 남긴 도시락인데 밥은 못 먹고 그냥 이제 반찬만 좀 먹으려고 합니다.
예쁘게 사진 찍어야지.
아침약입니다.
150 ya.
피곤하다.
Iya bisa.
다 집에, 아휴.
Caranya bikin kayak gitu.
야, 진짜. 왜 자꾸 싫은데 방에.
Lupa. Waktu itu ih asa keren gitu, Pak. Iya. Iya. Kalau yang bermotif mah.
자, 오늘 점심은 믹스 샐러드 닭가슴살 오리엔탈 드레싱입니다.
와.
세나야, 저리 가라.
세나 일로 와. 아빠 운전하고 있어. 빨리.
저리 가라 이 녀석아.
아이고 이쁘네. 밖에 아이고 이쁘네.
호수공원에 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주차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장항 주차장 가면 된다고 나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주차장을 찾아 주차를 했습니다. 근데 호수공원이랑 거리가 좀 있네요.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사회적 거리
예쁘네.
나 봐봐.
자, 어휴, 진짜 추워서 혼났네요. 진짜 날씨가, 아니 지금 벚꽃도 폈는데 날씨가 너무 지금 추워요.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구간입니다.
아까 이만 트레이더스에서 시식코너에서 좀 먹었는데 몇 개, 스테이크 한 조각이랑 큐브 치즈 하나 이렇게 먹었는데, 대신 그걸 먹었으니까 오늘 저녁은 그냥 이걸로 때우려고 합니다. 원래 트레이더스에 스트링 치즈가 있었는데 없더라고요 지금.
Itu terbagi dalam dua jenis. Pertama itu yang asli 둘, 셋, 넷.
안녕하세요, 리트입니다. 자, 오늘 몸무게는 85.7. 85.7이니까 이제 어제보다 무려 1kg 빠졌습니다. 어제 뭐 호수공원에서 좀 오랫동안 걷고 또 트레이더스에서 쇼핑하느라고 또 걷고 해가지고 걸은 것도 있고 또 어제 밥을 애초에 많이 안 먹었어요 어제. 그래가지고 이렇게 많이 빠진 것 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아침약이랑 비타민 먹었습니다.
오늘 점심입니다. 부채살 스테이크랑 A1 스테이크 소스 그리고 샐러드입니다. 계란 하나만 먹겠습니다. 배가 고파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배고파요. 이게 어디 밖에 나가가지고 뭐 걷거나 하면 별로 배가 안 고픈데 다른 일에 집중해서 그런지 저같이 이제 재택을 하는 사람들은 사실 불리합니다. 다이어트가. 집에 가만히 있으면 자꾸 배가 고파지니까 진짜입니다 이거. 아까 전까지 좀 버틸만 했는데 점점 배가 고프네요. <laughs> 그래서 이거 저기 단백질 쉐이크를 좀 먹겠습니다. 이거 먹으면 포만감이 있어가지고 배가 안 고파지거든요. 아유, 다이어트 하기 힘드네요 진짜. 배부르다. 남은 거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짜 이게 포만감이 진짜 정말 대박입니다. 저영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몸무게입니다. 85.9, 그러니까 어제보다 0.2kg 늘었습니다. 몸무게 또 늘었네요. 어제 운동을 안 해서 그런가. 오늘은 저기 또 비도 안 오니까 오늘도 대화까지 한번 걸어갔다 와 보겠습니다. 오늘은 세나도 같이 데리고 가려고 합니다. 나를 떠나가면 따다. 오늘 점심으로 먹을 고기입니다. 이마트에서 사온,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산 저기 채소 믹스인데 그 자르는 선이 있는데 이거 가위로 잘라야 되는 건가? 좀 힘드네요 뜯기가. 자, 오늘 점심입니다. 여기다가 샐러드에 오리엔탈 드레싱을 좀 뿌려서 먹을 겁니다. 샐러드는 홈플러스에 나왔습니다. 이마트 샐러드는 좀 왠지 모르는데 종류가 좀 안 좋아. 내가 쓴맛이 나서 그런지.
왜? 산책 가고 싶어? 산책이라고 하면은 귀가 쫑긋 올라갑니다. 산책 갈까? <laughs> 귀염둥이 녀석. 그래, 산책 가자. 해봐. 예, 오늘 산책 나왔습니다. 오늘은 다행히 날씨가 따뜻해서 좋네요. 오히려 이제 걷다 보면은 좀 더워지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날씨가 따뜻해서 예, 괜찮습니다. 날씨는. 세나랑 같이 나왔는데 세나가 여전히 또 활기가 넘치네요. 또 얼마나 나가고 싶었던 건지 진짜. 대화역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니, 카메라를 무거운 걸 가져와서 그런가 훨씬 힘드네요 오늘은. 밑으로 봐주지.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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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세나 이거 이거 이거. 그래 그래. 아유, 목말랐구나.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 예. 관전 포인트인데.
달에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고용노동부가 발표한 3월 노동시장 동향을 보면 지난달 구직급여 지급액은 40.4%.
김모 씨는 지난 1일 저금리 대출 광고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전화가자. 이거 남은 거 마시고 오늘 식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Sepertinya memang Paul katanya sebagai hadiah. Asem banget, indah banget kayak Barbie ganteng. Karena emang juga korban-korban.
Cewek lainnya sekitar ada 2 cewek lagi deh gengs, dengan proses yang sama, dibius untuk diculik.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몸무게는 85.9. 어제랑 변함이 없습니다. 0.0kg 빠졌네요. 내일 또 빠지겠죠. 기회를 주지 마. 자. 오늘 점심입니다. 샐러드랑 부채살 스테이크입니다. 다 먹었습니다. 아유, 맛있네요. 자, 대화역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은 이제 저기 병원까지 가야 되니까 좀 더 걸어보겠습니다. 온몸에 힘이 쭉 빠지네요. 안 좋은 일이 좀 있어가지고 자세한 건 이번 주 초에 올린 영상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오늘은 그래도 대화역보다 좀 더 걸어갔다 왔는데 걸을만하네요. 그래도 힘이 빠지는 게 문제지. 저거 뭡니까? 저 뭐지? 너 누구야? 너 여기 있었어. 내려가자. 방울토마토 2개만 먹을게요. 머리 아파. 찬물 마실 때 머리가 너무 아파요.
아니야, 너무 피곤해.
너무 피곤해요.
어.
이거는 저희 와이프가 먹을 겁니다. 일 끝나고 와서 제가 저녁을 만들어줬습니다.
고마워. 와, 샐러드 있어.
샐러드 그 위에 소스 드레싱 올려놨는데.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또 몸무게가 좀 빠졌네요. 85.4kg입니다. 그러니까 0.5kg 빠졌네요. 그 스테이크가 지방이 좀 많아가지고 아마 스테이크를 먹으면서 살이 좀 덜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니면은 뭐 이제 그저께라던가 뭐 먹은 게 있잖아요, 조금씩. 그런 것 때문에 안 빠진 것 같기도 하고 한데, 일단 뭐 0.5kg라도 빠진 게 어딥니까? 계속 쭉쭉 빠지면 좋겠네요.
탐색합니다.
다시 탐색하세요.
잠시 후
아하, 진짜 진짜 없어.
1577 앞뒤가 똑같은데 여기 아니면 투표한 쉬는 날이라서.
안 들어.
잘 가요. 오늘 점심은 부채살 81g과 샐러드입니다. 다 먹었습니다. <clears throat> 배불러. 예. 오늘도 산책을 나갔습니다. 바람도 좀 불고 햇빛이 오늘 쨍쨍하지가 않아가지고 어제보다 좀 춥네요, 날씨가. 등이, 허리는 아니고 등이 엄청 아파요. 이게 뻐근해가지고 아유, 걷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오늘은 인간적으로. 그래서 오늘은 돌아올 때는 그냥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죄책감이 들어서 오늘은 뭐 그 저녁에 쉐이크 먹은 거 말고 아무것도 안 먹으려고 합니다. 저녁입니다. 이 단백질 쉐이크를 저녁으로 마시겠습니다. 저녁약 먹겠습니다. 아유, 오늘 쉐이크를 좀 일찍 먹었더니 밤늦게 되니까 또 배가 살짝 고프네요. 고프긴 한데 그렇다고 뭘 먹을 수는 없고 버텨야 되겠습니다.
Halo.
이건 뭐야? 버터이도 비디오 찍고 있었어요?
Iya.
<laughs>
되나요? 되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리트입니다. 오늘 몸무게가 몇인지 아십니까? 85kg. 제가 이제 수술 직전에 115였으니까 수술 직전에 비해서 30kg 감량을 달성했습니다. 뭐 제일 많이 나갈 때 한 120kg까지 나갔으니까 뭐 제일 많이 나갈 때 기준으로는 35kg이긴 한데 뭐 그렇게 계산하면 좀 치사하고 그냥 이제 수술 직전 몸무게로 쳐가지고 30kg이 빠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주 기분이 좋은 날이네요. 사실 살보다는 당뇨 때문에 수술을 한 거긴 한데 그래도 살이 빠지는 게 뭐 건강해지는 거고 또 나쁜 건 없으니까 아주 좋네요 진짜. 이대로 쭉쭉 빠져가지고 정말 40kg, 45kg까지 빠지면 전 표준 체중이거든요. 뭐 그렇게까지 달성할 수 있을지 모르겠고 오늘도 가능한 적게 먹고 운동을 해서 한번 또 내일도 살이 빠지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쉬운 다이어트가 세상에 있을 줄 몰랐네요 진짜. 맞지 세나야? 너도 쉽다고 생각하지? 응? <laughs> 아이고 예쁜 이 녀석. 아침약입니다. 아침 내용으로 계란을 하나 먹을게요. 사실은 삶은 계란을 한지 너무 오래돼서 빨리 안 먹으면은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좀 빨리 먹는 겁니다. 아침에 삶은 계란 하나랑 방울토마토 두 개밖에 안 먹었는데 배가 진짜 부르네. 정말 여기까지 찬 것 같습니다. 어제 저녁에 많이 먹어서 그런가? 어제 저녁에 제가 방울토마토랑 물 좀 많이 마셨거든요. 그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다. 할 수 있게 오빠가 한번 찾아볼게요. 방법을. 113g만 먹겠습니다. 오늘 점심입니다. 오늘도 스테이크와 샐러드를 먹겠습니다. 두께 따라 가지고 굽는 시간이 좀 달라져야 되는데 두께 다 다르다 보니까 좀 힘드네요, 정확히 굽기가. 아무튼 그래도 맛있습니다. 제가 만든 스테이크는 다 맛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그래. 아이고, 잘 있었어, 잘 있었어, 잘 있었어. 등이 좀 아프다 안 아프다 하는데 이게 병원에 가봐야 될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애매하네요 진짜. 그래도 확실히 덜 힘들어요 어제보다. 이것도 적응이 되나 봅니다. 점점 많이 걸으면은.
<laughs> 왜? 그렇게 좋아? 응? 아, 참 이 녀석. 약을 먹을 시간입니다. 이게 지금 닭가슴살, 제가 먹는 닭가슴살 이거 잘라가지고 넣은 건데 나시고랭에 넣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희 아내 그 나시고랭 만들어줬는데 이게 역시 스테펜이 사용하기가 힘드네요. 오늘 이거 마지막으로 먹고 자겠습니다. 더 먹으면 또 내일 살이 안 빠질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일단 오늘 몸무게는 84.8, 0.2kg 줄었네요, 어제보다. 그 체지방률은 0.1% 오히려 늘었는데 몸무게 자체는 빠졌습니다. 이게 근데 체지방률이 애플리 체중계로 잰 건데 뭐 정확한 수치는 아니라 가지고 뭐 그렇게 진지하게 참고할 건 아니고요. 아무튼 뭐 0.2kg 빠졌네요. 뭐 운동하고 적게 먹으니까 조금씩 빠지긴 합니다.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오늘 운동하러는 못 가겠고요. 집에 있어야 될 것 같네요, 오늘은. 일단 그 살짝 출출해가지고 삶은 계란 하나 먹을게요. 삶은 계란입니다. 좀 삶은 지 한 일주일 됐는데 먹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부채살입니다. 오늘 점심입니다. 스테이크와 샐러드입니다. 오늘 스테이크는 찹스테이크처럼 미리 잘라가지고 좀 볶듯이 해봤는데 이것도 맛있어 보이네요. 진짜 맛있네요 이거. 이렇게 만든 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laughs> 마지막 남은 바나나인데 먹어도 될지 애매합니다. 푸르른 바다를 향해.
오빠, 여기 물 많이 있어요.
응? 오늘은 금요일이기도 하고 또 와이프가 삼겹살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지금 삼겹살 먹으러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이건 뭐예요, 오빠? 무슨 열어 먼저 열어야지.
응, 됐다. 여기?
어허, 찾아봐요.
이거 맞나? 아, 맞네. 워셔.
조심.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 아, 잠깐만, 오빠 이쪽으로 넣어가지고 놔야겠다.
부탁할게요. 어, 진짜 다예요? 와,
밑에 구멍 뚫리는 거 아니야?
몰라. <laughs>
와우, 깨끗한데.
아, 이거? 이걸로요, 오빠? 기다려, 하예.
허!
엄마.
이거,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오늘 마시려고 만든 건데.
아, 마이, 어떡해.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일주일 동안에 또 브이로그가 끝이 났습니다. 이번 주에는 제가 이제 걷기 운동을 한 횟수가 일주일 중에 이틀 빼고 5일 동안 걸음 운동을 했고요. 그 중에 하루는 이제 중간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등이 아파가지고 버스를 타고 오긴 했는데 아무튼 뭐 이틀 빼고 또 이번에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몸무게를 정리를 하자면은, 자, 지금부터 불러드릴게요. 금요일에 87.3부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86.7, 85.7, 85.9, 85.9, 85.4, 85.0, 84.8. 지난주 금요일이랑 비교해서 총 2.5kg 빠졌네요. 일주일 동안 2.5kg면은 나름 괜찮은 성과긴 한데, 뭐 제가 진짜 이번 주는 이제 밥도 좀 적게 먹고, 물론 뭐 마지막 날에 좀 먹긴 했는데 그건 이제 아직 몸무게를 안 재봤으니까 모르는 거고, 적게 먹고 또 운동도 5일 동안 해가지고 그런 결과가 나온 것 같고요. 다음 주에도 이만큼은 빠졌으면 좋겠네요. 브이로그 영상이 뭐 편집도 좀 제대로 안 되고 해가지고 별로 재미가 없을 텐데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 다음에 또 브이로그나 아니면 다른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